안녕하세요. 어? 잠깐 서버 이렇게 켜져 있는데? 안녕하세요. 왕찌입니다. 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에 왔는데 라바카? 아니, 아파요, 아파요. 난 때리진 말아줘. 아니, 왜 나 때려, 자꾸. 씨. 뭐냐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잘 가시고. 잘 가시고, 아무것도 못하죠. 잘 가시고. 메두사도 못하죠. 잘 가시고. 자! 좀 가게 좀 해. 오, 살았다. 지금 PVP가 됐네. 투명망토 메두사 훔쳐볼까요? 우와, 뭐야? 이거 훔쳐볼까요? 훔쳐버려. 아, 뭐야, 럭블 떴는데. 신화럭블인가봐요. 신화럭블이네. 훔치냐? 훔치냐? 훔쳤어요. 아니, 지금 별로 안 됐는데 벌써 훔친다고? 잠깐만, 훔쳐볼까? 문을 열어둔 때문에 안 돼요! 어? 응? 뭐야, 왜 안 훔치죠? 응. 훔쳐버려. 제발. 제발. 어우! 나이스요. 이건 도감작 했으니까 8번. 일단 위층으로 올려볼게요. 올려버려. 내 앞집에 좋은 거 있는데 저것 좀 싹 다 훔쳐볼까요? 오케이. 3층인데 아무것도 없어. 훔쳐버려.
소용없어. 그만 때리라고. 훔치는데 실패했죠? 이거 분신이냐? 분신. 안 돼, 나가게 해줘. 왜 나만 때리니? 안 돼, 나 음향됐어. 아니, 아니, 뭐야. 아니, 제가 다. 전 로벅스 많습니다. 아이씨. 뭐하니? 뭐하시니? 뭐하셔요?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왜 자꾸 나 때려? 그만해. 그만해. 놀자, 놀자, 비행기 놀아라, 놀아라. 놀자, 놀자, 비행기 놀아라. 놀자, 놀자, 비행기 놀아, 놀아라. 아니, 넌 왜 끼어드니? 넌 지금 끼어들 사람이 아닐 것 같은데, 이 못생긴. 재설정. 잘 가시고. 아니, 아니. 계속 나 때렸대. 때렸지?
아, 문 열렸다. 닫아. 아, 뭐야. 나갔다. 자, 돈을 벌어볼까. 휴휴. 나이스. 아미, 아미, 아미. 아미, 아미. 아미. 아, 뭐야. 뭔데, 넌? 넌 뭔데, 넌? 넌 왜 끼어드는데, 넌? 넌 왜 훔치려 하는데, 넌? 때리면 되죠. 뭐야, 할로윈 기지. 근데 왜 2층밖에 안 돼? 난 할로윈 기지를 채웠어요. 자동으로 움직여요. 자동으로 움직여. 으흐, 야하. 으흐. 때려? 잠깐만, 나 자동으로 움직여. 자. 바로 훔쳐버려. 훔쳤어요. 근진이죠? 더 감자겠으면 팔아요, 팔아요, 팔아요. 근데 뭐 하세요?
못 잡죠? 못 잡아, 못 잡아, 못 잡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아니, 아니. 어. K 뭐뭐뭐 얘가 저 훔쳤네요. 응, 응. 응, 계속 그러고 있어봐. 있어봐. 죽으면 됩니다. 됩니다. 헬리콥터, 헬리콥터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.